가수 빅죠가 육 일 향년 마흔삼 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. 이데일리의 보도에 의하면 빅죠는 육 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께 경기도 김포시 소재 한 병원에서 체내 염증을 제거하기 위해 수술을 진행했지만 경과가 좋지 않아 끝내 사망했다고 합니다. 빅죠는 지난달 유튜브 방송을 통해 요요현상으로 최근 몸무게가 삼백이십 킬로그램으로 증가했고 신부전과 당뇨 등 건강이 악화되어 활동을 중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빅죠의 사망 소식은 같이 인터넷 방송을 진행하는 비제이 빅현배에 의해서 알려졌습니다. 빅현배는 육 일 자신의 아프리카 방송을 통해 빅죠의 부고를 알리며 많은 분들이 고인의 마지막 발길을 함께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. 빅죠는 천구백칠십팔 년 한국인 어머니와 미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 이천팔 년 그룹 홀라당 멤버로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. 숀리와 방송을 통해 다이어트에 돌입, 백 킬로그램을 감량했으나 요요현상으로 삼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체중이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빈소는 인천국제성모병원 장례식장이며 칠 일 오후부터 장례가 시작되고 발인은 팔 일입니다.